팀장 오늘은 어떤 거 찍으시죠?
오늘 7이요. 오늘 7이 출고가 2대예요. 10분 있다가 안성에서 오시는 고객님 택시도 불러드려야 되고 너무 바빠요. 안녕하십니까. BMW 수원전시장의 최우인 팀장입니다. 우아한 자매 <laughs> 최우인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7 시리즈가 출고가 2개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어때요?
뭔가 좀 다른데 둘 다 비슷한 느낌이고 멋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첫 번째 차량은 지금 안성에서 이제 곧 택시를 제가 불러드릴 건데 요거는 oxide gray 컬러입니다. Oxide gray에 블랙 3단 상단 투톤 wrapping을 한 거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다른 거, 블랙 그릴을 이제 wrapping을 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원래 바디 컬러인 oxide gray, 약간 금색빛이 나는 이제 메탈릭 컬러로 들어가 있는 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옆쪽 차량을 보시면은 고객님께서 이제 투톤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을 하시다가 해야겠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배정받은 차는 블랙이었어요. 얘는 하단 wrapping을 진행한 아이예요. 그래서 외장이 블랙이고요. 원래는 얘가 oxide gray랑 조금 달라요. 약간 조금 더 티타늄 색깔이 난다 해야 되나? 그래서 이게 마치 보시면은 원래 블랙인데 하단 wrapping을 하고 마치 상단 wrapping을 한 것처럼 그런 차량입니다.
얘는 상단이 순정이고 얘는 하단이 순정이네요.
하단이 순정이죠. 예, 약간 아수라 백작 같은 느낌으로. 근데 오늘 두 대가 또 3시, 4시 제가 동시에 출고를 연달아서 하는 상황이어가지고 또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게 됐습니다. 정말 많이 문의를 너무 감사하게도 문의를 주신 그 7 시리즈 이제 뭐 투톤 wrapping 해드릴게요 라고 이제 올린 영상이 있는데 두 분 다 이제 그걸 보고 연락을 주신 고객님이시고요. 제가 어쩌다 보니까 두 달 동안 7 시리즈가 총 10대. <laughs>
오늘 하루만 해도 3억 5천을 판매하시네요.
예, 그쵸. 예, 1억 7천짜리 하나, 1억 7천짜리 하나 해가지고 이제 3억이 넘는. 여기 옆에 차량은 보시면은 이렇게 블랙 wrapping을 하시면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이거 보여드리려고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제 상단하고 이제 조금 느낌이 맞춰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윈도우 라인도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wrapping을 했기 때문에 그쵸, 그쵸.
그럼 도어 캐치도 다 블랙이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크롬을 다 죽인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게 추가금이 7, 80만 원 정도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그릴은 다 순정입니다. 그 옆쪽 이제 섀도우 라인이나 이런 데도 보시면은 은색깔 크롬이 다 들어가 있는데 두 개 다 괜찮은 게 블랙으로 하시면은 이 위에 상단 블랙이랑 뭔가 톤이 맞춰지고 또 그냥 크롬으로 하시면 하단하고 조금 맞춰지는 느낌이거든요. 네, 그래서 둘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건 고객님들 취향에 맞춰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고, 조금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게 투톤 wrapping 해달라고 하시면 제가 영업소 가격으로 해가지고 뭐 다 해드리고 또 BMW 파이낸셜 리스 이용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고객님은 무이자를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지원은 안 됐고요. 지원해드릴 수가 없어요. 이제 고객님께서 추가금을 주시고 상단 wrapping하고 이제 뭐 이제 윈도우 라인이나 이런 거를 추가를 하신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사실 메인으로 찍을 차는 이 차입니다. 오프닝이 좀 길었고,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법인 고객님이신데 이제 리스로 이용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영상을 올렸던 고객님은 개인이셨기 때문에 그 고객님보다 법인 지원금에 법인 추가 할인에 하면 한 600, 700 정도 할인을 더 받으셨고, 월납 지원도 법인은 10회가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원래 개인은 8회인데 10회가 들어가기 때문에 최종 혜택을 제가 지금까지 판매한 고객님 중에 가장 많이 받으신 분이 아니신가. 근데 하단 wrapping은 또 금액이 상단보다 훨씬 비싸가지고요. 제가 추가금을 조금 받기로 했습니다. 이거는 뭐 무조건 다 해드릴 수는 없는 상황이고, 이게 뭐 사실은 뭐 20, 30짜리는 아니잖아요. 네, 몇백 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그 이벤트는 다 제가 진행하고 있고요. 저희 뭐 현아 팀장도 진행하고 있고 지금 선종 과장도 저 따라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7 시리즈 많은 문의 주시면 저희 자사 리스로 이용해 주시면 투톤 wrapping을 서비스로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 차 한번 살펴보시면은 기본적으로 크리스탈로 들어가는 반짝반짝반짝반짝 거리는 요 라이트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 그리고 M팩이기 때문에 하단부 이쪽에는 다 이제 블랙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 아이는 원래는 여기도 블랙 여기도 블랙이었던 거죠. 그리고 iconic glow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크롬인 상태로 냅두셔도 예쁜 것 같아요. 한 가지 단점이 있어. 그 영상을 보고 연락을 주셨으니까 선물을 똑같이 드려야 돼. 쉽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얘는 브리지스톤 거 들어가 있네요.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가 20인치 휠로 들어가고 있고 M팩은 이런 모양의 휠이 들어갑니다. 캘리퍼는 7 시리즈는 저희 M 스포츠 브레이크가 안 들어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크롬 wrapping을 안 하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네, 그리고 오토매틱 도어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의 아마로네 시트를 선택을 해주셔가지고 실내가 요런 느낌이고요. 뒤에를 보면 조금 더 정확하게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아마로네 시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블랙하고도 잘 어울리고 oxide gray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7 시리즈 이번 신형에 새로 나온 시트를 선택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옆에 고객님께서는 검정 시트입니다. 블랙으로 해놔도 예쁘긴 해. 그죠? 네. 느낌이 좀 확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이분은 이제 블랙으로 wrapping까지 다 하시고 이렇게 깔끔한 블랙 시트. 이건 정말 개인적인 취향인데요. 뒤에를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wrapping을 해놓으면은 외관이 굉장히 화려해지거든요. 실내를 저는 블랙을 깔끔하게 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쪽 라이트도 보시면 이런 거 봐봐. wrapping 얼마나 잘해. 여기 이렇게 은색깔 크롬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검정색. 네, 놓은 데가 없어요. 근데 이게 색감이 wrapping 이거 너무 예쁘다. 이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oxide gray에서 약간 무광,
약간 매트한 oxide gray 같은.
매트한 oxide gray 같은 느낌이라서 거기에 약간 골드빛이 좀 더 빠진 느낌이라서 실물로 보면 굉장히 예쁩니다. 요것도 제가 코드랑 이런 거 다 기억해놨으니까 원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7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 지금 보스턴백, 골프백, 뭐 이제 물론 사실은 리스로 구매하셔야지 저희가 지원이 되는데 뭐 할부 쓰시는 분들도 최대한 좀 해드리려고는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뭐 할인 금액이 회사에서 얼마 나오냐 이런 거에 따라서 바뀌니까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 해볼게요. 우산이랑 저희 선물 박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요거 시어터 스크린 저희 연결해가지고 따로 이심 가입 안 하셔도 이용하실 수 있게끔 해드릴 거고요. 이게 선물이 너무 많아서 테트리스를 굉장히 잘해야 돼요. 근데 나는 이제 해봐서 할 줄 알아. 그래서 요게 저희 정품 쿠션인데 이게 금액이 거의 한 100만 원 가까이 합니다.
이게 100만 원이에요?
<laughs> 예전에 고객님 잊어버리셔서 내가 알아봤더니 100만 원 가까이 하더라고요.
근데 엄청 그 재질이 좋아요.
맞아요. 엄청 좋은, 어차피 메리노 가죽이니까 쟤도 똑같은 가죽 아닌가?
너무 많으니까 예쁘게 넣을 수가 없네.
맞아요. 예쁘게 못 넣었는데 지금 일단 정리는 해야 되니까 저희 기본으로 지금 5인승에도 다 소화기 나오고 있어서 <laughs> 고객님들이 근데 자꾸 이렇게 주면은 많이 남으니까 주겠지 하는데 진짜 그렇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예.
와, 팀장님 지금 여기 7 시리즈 하나, 둘, 뒤에 셋, 저 끝에 넷.
네. 저 브루클린 그레이도 제 거예요. <laughs> 저 브루클린 그레이는 투톤 랩핑 안 해요.
저것도 오늘 출고예요?
아니요, 저거 내일 출고예요. 오늘 등록하고 내일 출고를 해야 돼가지고.
와, 진짜 많이 팔긴 한다, 7 시리즈.
네. 근데 일단은 요거는 리미티드 모델이고 요거 두 개는 시어터가 있는 모델이어서 고객님들 취향에 맞춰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출고 준비를 마쳤으니까 이따가 출고장에 넣고 고객님 이제 설명드리고 인터뷰 가능하시다고 하면 요청 한번 드려보고 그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 영상을 찍고 이렇게 또 제가 출고가 아무래도 두 대가 연달아서 또 7 시리즈다 보니까 어제는 도저히 그 마무리 영상을 찍을 수 없어가지고 오늘 찍게 됐고요. 정말로 그 영상을 보시고 많은 고객님들이 문의를 주셨어요. 그래서 7 시리즈가 제가 이렇게 1년에 팔 거를 거의 한 3, 4개월에 다 판 것 같은 느낌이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이제 7 유튜브 통해서 문의 주셨다고 하시면 제가 할인도 할인이지만 그냥 정말로 다 빼서 서비스까지 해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또 행사했던 게 7 구매하셨던 고객님들 이제 또 기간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기간에 구매하신 고객님들은 저희가 또 프로들과 함께 라운딩하고 뭐 1박 2일 숙소 제공해드리고 하는 그런 그 행사도 초청 대상자셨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제가 또 두 분을 초청을 해드렸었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저런 좀 혜택들도 많이 받아보실 수 있고, 또 저희 BMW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차종이니까 뭐 다른 차종보다 일단 무이자 할부도 가능, 할부란 무이자 할부도 가능하시고요. 저금리 장가 할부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리스 진행도 가능하신데 리스로 했을 때 월납 지원이 100만 원씩 8개월 개인이실 때, 법인이실 때 100만 원씩 10개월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혜택들이 좀 굉장히 좋아가지고 7 시리즈를 좀 생각하신다면 저랑 이제 통화를 통해서 상담을 통해서 좀 어떤 게 고객님께 가장 맞을지를 저랑 좀 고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법인 고객님들은 추가적인 혜택이 기본 할인도 한 600만 원 정도 더 들어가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월납 지원도 리스로 이용하셨을 때 200만 원이 더 들어가다 보니까 혜택을 더 많이 받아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7 시리즈는 문의 주실 때 구매 방법이랑 개인이신지 법인이신지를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조금 더 상담을 빠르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투톤 wrapping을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 뭐 이제 근데 예전에는 좀 고객님들께서 뭐 무조건 검정에 뭐 실버 아니면 oxide gray 검정 이렇게였는데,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사진을 이렇게 찾아오세요. 그래서 이렇게 가능하냐라고 물어보시고, 그러면은 제가 또 이제 확인해가지고 wrapping shop 좀 잘하는 데 연계되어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다 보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문의 주시면은 어떤 거든 다 최선을 다해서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BMW 파이낸셜 리스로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는 그 투톤 wrapping 위에 상단 해드린 거, 하단은 좀 비싸서 요건 추가금을 조금 받아야 되고, 상단 해드리는 거는 아직도 제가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문의 주시면은 최선을 다해서 최대한 혜택을 다 챙겨드릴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우아한자매의 최우인 팀장이었습니다. 안녕.